네, 마지막 발표자 숭실대 장민영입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마지막까지 가치 있을 수 있도록 열심히 발표 시작해 보겠습니다. 불과 두 달 전 숭실대학교 앞 맥도날드에서 직장 내 괴롭힘으로 추정되는 사건으로 한 청년 아르바이트생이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이 비극은 숭실대학교 학우분들과 여론, 여론에 큰 충격을 주었고 저희는 이 문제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숭실대가 위치한 동작구는 청년 인구와 경제활동 비중이 높아 청년 노동환경이 곧 지역 경제와 직결되는 지역입니다. 그러나 저 최근 이 년간 청년 아르바이트생의 아르바이, 실태조사에서는 참고 일하겠다는 응답은 증가하고 신고하겠다는 응답은 감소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저희가 진행한 인터뷰와 숭실대학교 칠십이 명의 설문조사에서 따돌림 외 다양한 피해가 수-, 주변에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여전히 혼자 감내하며 침묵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 놓여 있습니다. 스탠퍼드의 트라우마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러한 피해 회복을 위해서는 스스로의 피해 기록을 기록하는 과정이 큰 효과를 가진다고 합니다. 이를 해결책으로 착안하여 이를 해결책으로 착안하여 말하지 못한 상처를 에이아이와 함께 기록하고 대화 기반 증거 생성 플랫폼이자 지역 경제와 사회를 지켜낼 숨쉬어 서비스를 제안합니다. 숨쉬어는 피해자가 모든 사실을 직접 정리하지 않아도 에이아이와 대화하듯 피해를 털어놓는 것만으로 사건을 기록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에이아이는 증거 기록의 핵심 요소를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끌어내고 부족한 부분을 마지막 단계인 상세 내용에서 보완해 최종 증거력 있는 기록으로 저장합니다. 동일 가해자에게 발생한 사건은 자동으로 타임라인으로 축적되며 피해자는 억지로 안 좋은 사건을 기억하거나 흩어진 자료를 모을 필요 없이 오직 숨쉬어에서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숨쉬어에는 에이아이 도우미 기능이 사건을 요약하고 유형별 맞춤 케어 가이드로 피해자의 감정을 지지합니다. 이때 에이아이 응답에서 비동기 처리를 이용하여 응답 속도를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RAG 파이프라인과 크로마 디비를 통해 국가법령정보센터와 연계하여 유사 법률 조항과 지역 상담 기관을 추천해주며 피해자가 별도로 검색이나 어, 검색 없이 곧바로 이어서 후속 조치까지 도움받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그렇게 정리된 기록은 즉시 피디에프로 변환할 수 있으며 사건 흐름은 타임라인 피디에프로, 개별 기록과 내용 증명, 개별 기록은 내용 증명과 상담용 피디에프로 선택해서 추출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에이아이가 생성한 결과물은 법적 대응과 상담 과정에 실질적으로 연결되는 자료가 됩니다. 타 legal tech 서비스들은 변호사 중심의 문서 작성과 변호사 매칭에 머무르는 반면 숨쉬어는 피해자 중심으로 피해자에게 공감하며 그들의 회복과 실질적 보호를 최우선으로 한다는 점에서 본질적으로 차별화됩니다. 그렇게 저희가 피해자에게 제공할 숨쉬어 서비스만의 차별적인 포인트는 첫째, 흩어진 기록을 하나로 모아 원스톱 서비스로 사건 흐름을 재구성합니다. 둘째, 피해자 트라우마 원칙을 적용한 대화 프롬프트와 피해 유형별 케어 가이드로 피해자가 안전하게 경험을 말할 수 있는 환경으로 개발했습니다.
셋째, 대화가 곧바로 법적 제출이 가능한 증거보고서로 전환되고 한번 서랍에 들어간 기록은 수정할 수 없어 법적 효력을 높이 가져, 가지고 있습니다. 수익 모델은 전문가의 플랫폼 이용료, 개인 구독, 비투지 협력 세 축으로 구성됩니다. 기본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하되 일정 범위 초과 시 유료화의 접근성과 수익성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동시에 경찰과 노동성, 노동청, 지자체의 비식별화 데이터를 공유해 정책 개선과 예방 활동에 활용될 것이고 지역 네트워크와 협력하여 사회 전체 안전망을 강화할 것입니다. 추후 서비스가 안정화된다면 숨쉬어는 직장 내 괴롭힘 같은 심각한 피해뿐만 아니라 청년들의 부동산 계약 분쟁이나 애매한 금전 관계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나아가 비투비 영역으로 확장해 기업 에이치알 부서가 직장 내 괴롭힘 문제를 내부적으로 관리하고 예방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발전시킬 것입니다. 숨쉬어는 네 명의 법률 전문가들로부터 이 서비스는 법적으로 피해자들뿐만 아니라 법적 전문가들에게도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법적, 사회적으로 꼭 필요한 서비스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실제 증거 채택 권한을 가진 현직 판사님께서 숨쉬어는 사건의 사실 판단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해 주신 만큼 법적으로 인정받은 서비스라고 자부합니다. 마지막으로 숨쉬어는 어, 청년의 침-, 참혹한 상처를 에이아이로 기록해 개인의 아픔을 넘어 사회 전체의 신뢰를 회복하고 나아가 지역 경제와 사회를 지켜나갈 최초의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